저 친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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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쟤네 좀 괴롭힙시다 우리.
아, 되게 이상한 취향이시네.
앞 단차에 들어왔어요. 수류탄 터지는 쪽. 하나 기절.
나이스. 와우.
형 고래 있다. 고래 방어하러 내려왔어요. 하나 기절.
나이스.
저거 확킬 좀.
확킬.
샷.
방금 포탑 뛴다 뛴다 뛴다.
다 뛴다 확인. 컷.
끝 끝 끝.
아이씨, 뭐 먹었어?
내가 먹었어.
여기 하나.
뺀다 뒤로 뺀다. 나이스.
저 잡은 거 여기.
어디 어디 2번?
1번.
1번? 아 2번에 있다. 2번 내 앞쪽에 앞쪽에. 여기 여기.
이쪽에서 안 보이. 쟤네 수류탄.
내가 쏜 거야. 내가 던진 거야.
확인. 형 앞 바위까지.
내 쪽에서 안 보여.
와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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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
그 초록색 야광 다운이에요?
어, 오케이. 그 앞에 집에 있을 수 있겠다, 향기야. 이 집 옆에 있지.
이거?
어, 유찬 깨는 소리 들렸잖아.
네.
넣을 수 있나 그거? 이야. 거의 선수네, 선수. 아, 있네, 봐라. 야, 이 선수네, 거의. 와, 그걸로 나.
어허허.
<laughs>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야, 씨. 야, 아, 이거 뭐 거의 뭐, 씨.
네.
올라가면 보이겠다, 한개. 올라가면 보이겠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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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허.
아, 살렸다, 다시. 살렸다, 씨.
개꿀.
30초. 형, 아랫 능선에서 적 붙고 있어요.
살렸어, 한개야, 갑자기.
아랫 능선.
네, 이쪽인데? 이쪽 집.
여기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
핑.
어.
먹었다.
야, 이 새끼, 이거. 아, 선 넘지 마라, 임마.
냠냠.
아.
냠냠. <laughs>
남명 실패. 하이. 헬기.
형, 이티 형, 지금 푸시하자.
간다, 간다, 간다.
아, 여기. 여기. 지금 3번, 지금 3번.
여기.
3번, 3번, 3번.
아, 저거 저로 가자.
아이고, 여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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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래서
3번, 3번, 3번.
어, 올라와서 봐줘야 돼. 나 한개 살리는 중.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나 좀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3번 라스트래, 3번 라스트.
온다고?
왔어, 스텔스로.
아, 오면 내, 확인.
왔다, 왔다, 왔다. 한 개 이쪽에. 여기 하나 거.
한 대. 여기 나무.
나무.
기절. 킬.
봐서 끝.
끝, 끝.
끝이야?
아, 뭐 별거 없네.
냠냠.
나는 뒤쪽 총소리, 야, 야, 씨.
아, 맞다, 또 왔다.
총이 뒤쪽인 줄 알았어. 총 왔다. 그래, 뒤쪽.
아우.
천천히 해, 천천히.
아까.
내 쪽에, 내 쪽에. 유. 나이스, 나이스. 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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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
이팅 먼저, 이팅 먼저.
아, 내가 살릴 테니까, 내가 살릴 테니까 한 개 아니, 봐라.
아니.
안돼. 아이고, 아이고, 형님이네. 아야야야. 내 앞에 하나, 바로 앞에. 그 안에 바로 있다. 하나 잡은 상태고.
아, 네.
혼자 그쪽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어, 싸워 안 되겠는데, 애들? 막 14에, 씨. 나이스. 어디야? 3번?
집, 집, 집. 네. 1번 집.
간다.
다음.
뭐야.
아, 여기 밖에 있어, 밖에.
하다, 하다, 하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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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집에 하나 더. 집에 하나 더, 집에 하나 더, 라스트 집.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살리고 해, 천천히. 저만 살릴 거야. 투표로 맞네.
지금 살리는 중.
수자한테 투표로 받아가지고 폭탄. 와야 되겠다, 어차피. 지금. 나이스. 밑에 다른 팀이 왔네. 형님 살리세요. 얘를 죽겠다 오다가. 어, 보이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쟤는 씨, 보이지도 말라 그래. 짜증.